학생이야 피어온다.
학살 중.
아, 얘들아, 왜 all AD 하는 거야? 물론 내가 AP딜이 살짝 있긴 한데. 진짜 나 고민 중. AP 카이사 갈까 진짜 고민 중입니다. 봅시다 한번. 템트리를 어떻게 가야 되나? AP 카이사 가려면? 야, 근데 판테온 어딨어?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
네, 월식 갔다가 가겠습니다. 판테온 미드에서 뭐해? <laughs> 아니, 판테온 믿고 있었다고! <laughs> 오, 좋아요.
변화하는
아, 많이 화가 났어요. 우리 판테온이. 왜 화가 난지 모르겠지만 사연이 있었겠죠? 아하하! 오! 게이득!
난 여기
아, 루시안 울고 있어요. 루시안. 보이십니까? 루시안의 눈물이 여기 뚝뚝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니, 라이엇이 어제 조금 팀원이 안 좋았는데 이유가 있었구나. 오늘 잘 잡아주려고.
힘좀
얘들아, 해줘. 어? 집 안 갔어? 아, 피해 지금.
학살 중.
아, 이거지! 세트!
장을 놓치지 않고
미드는 울고 있다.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 저기 서포 빼고 다 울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왜 저러는 거야? 무슨 사연이 있었길래 나 궁금하긴 하다. 1대1 인터뷰 마렵긴 해요, 저런 친구들. 아, 근데 아, 지금 왔어.
약속을 찾아.
우리 미드 카직스구나. 미드 카직스 보고 열받아가지고 저런 거 같은데? 그 아이디 밑에 그거 있어야 된다니까?
허무하기 짝이 없네.
자기 집 주소 달려있어야 된다니까? 여차하면은 현실 꿀밤 맞을 수도 있다는 그런 걸 이제 자각을 시켜줘야 된다니까, 진짜로? 아, 귀찮다, 얘, 진짜. 아, 씨. 아! 괜찮아. 이겼잖아, 한잔해. 게임 이기면 그만이야, 친구.
사냥터만 변했는데 그냥 여기 남을까?
아, 나도 나 실수한 거 알아. 아, 너무 뭐라 그러네, 진짜.
잘 가만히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기억이
요 녀석? 설마?
내 고향의 기억이 이제 떠나게
이지. 어딜 내 앞에서 집을 안 가고, 어? 그 딸피로.
내가 지켜낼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나 얘 왜 이렇게 약해? 셀 줄 알고 막 백 무빙 치면서 했는데 뭐야, 왜 이렇게 약해? 그럼 싸웠으면 잡았겠다. 속보, 판테온 삐진 거 풀리는 중? 아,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진짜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몰라. 판테온이 정신 안 차렸는데 지금 스코어가 이거밖에 안 되는 거면 정신 차린다? 그러면 진짜 재앙일 수도 있습니다.
뭔 줄 알아?
아, 너무 맛있고! 후! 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우리 팀.
저 꺼져라, 이 오징어 진.
아, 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야, 카직스 진짜 못하는데?
나
맛있고. W? 아, 깨비?
없는 동안
죽여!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가는 중이긴 해, 얘들아! W?
가만히
아하, 맛있고. 얜 뭐야? 차려! 미쳐가지고, 진짜. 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AP 카이사?
내가 실행하지.
전장의 지배자.
아하, 이거지! 이지. 후!
너희를 위해
카직스야! 정신 나갔지, 진짜. 아, 바론 스틸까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W?
전설의 더블 킬.
후후!
본능으로 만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이지.
적의 억제기를
정신 나갔지, 진짜. 된다고 생각해, 친구야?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후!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
난 보고 피해 skill shot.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Easy. 우후, 이거지. 형은 만들잖아 각을. 이니시를 하잖아. 원딜이, 그죠? 형이야.
파괴했습니다.
뿡! 아하하! 아하하! W 너무 맛있어! CPR이. 우리 라칸한테 한 표 드릴게요. 근데 제가 카이사를 좋아라 한 이유가 존야를 가는 원딜이라서 그래. 물론 이제 W 쏘는 이제 마법사로 전직한 카이사도 존야를 가지만 정통 AD 원거리 딜러 빌드를 타도 존야를 결국 가거든요, 나중에. 그래서 메이킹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존야가 있으면 메이킹이 가능하거든.
자에서 난 피어오른다.
제가 진 그거 템트리를 연구해봤는데 이거 좀 히트인 것 같아.
붉은 여명이 피어난.
선 1코어 5만? 5만 징수 무대. 요거 하니까 진짜 그냥 궁만 키면 애들이 한두 명은 죽어 있습니다. 뭐야 이건. 차려! 미쳐가지고 진짜. 미쳤나 진짜. 뭐야 얜? W? 아 이게 안다?
적을 처치.
예비? Bottom 뭐 사실상 끝났죠? 내가 봤을 때 끝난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조합이긴 한데, 아 근데 저기 후반 value가 어마무시하니까 내가 뭐 마음 놓을 순 없습니다 사실. 빵!
학살 중입니다.
아웃을 정신 나갔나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여. 어차피 상체해줘 게임? 아, 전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거는 제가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야! 그럼 왜 먹니? 아이고, 진짜 이 녀석 손버릇이 많이 고약합니다, 여러분.
적을
어? 아니, 야, 몇 번을 먹니, 진짜. 아니, 킬이 2예요, 이 친구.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깨비. 하, 이거 한 대만 맞췄으면 W로 연계할 수 있었는데 살짝쿵 아쉬워요. 도망가!
학살 중입니다.
W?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아! 미쳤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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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수 어디 갔어? 어? 조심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보든가! 죽여! 미쳐가지고 진짜.
해보든가 해보든가. W? 빵! 빵! 죽여! 미쳐가지고 진짜 정신 나갔지? 정신 나갔지 진짜! 학생 그냥 피어온다.
학살 중입니다.
후! 무대 가겠습니다. 세 번째 템. 야, 5만 스택 나 뭐야? 31? 미쳤다. 님들이 봐도 이거 좀 히트죠? 이 1코어 5만? 2코어 징수? 3코어 무대. 무대 나오면 진짜 미치긴 해. 이 캐릭터가 정신 나간 캐릭터가 됩니다. 진짜 좋아 버려. 야, 5만 징중 진짜 사기야. 아까 전에도 솔직히 이 친구 체력템 갔는데도 그냥 녹잖아. 두 번 맞고. 오호, 지렸다. 어? 해, 이제 해야 돼. 아니, 바론을 언제 치려고. 우리 정글 죽었으면 무조건이지. 가든가. 죽여, 죽여, 죽여! 5만 스택 쌓으러 갑니다. 죽여. 정신 나갔지, 아트야, 진짜. 말이 된다고 생각해, 아트야, 진짜? 아이디 탑킹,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의 5만 스택이 되어라. 5만 35 스택이거든요? 이 상태로 궁 키면 애들이 좋아 죽습니다. 심지어 바론 버프까지? Oh my god. 죽여. 아, 그래서 죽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이거. 아이고, 까비. 점심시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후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죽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이거지. 이 맛에 진하지. 어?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아, 너무 아파. W? 어? 아하하, 5만 스택 47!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 10carry. 오, 뭐야 이거? 아니 뭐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나? 팝업창이 조금 폰트가 이상하다. 여튼 좋습니다. 잔나한테 한번 드릴게요. 어? 3명에? 아이고 깨비. 또! 라고 하셨지만 그만큼 범죄자들이 협곡에 많다는 뜻이에요. 얼마나 많으면 한 게임 끝날 때마다 이 팝업창이 뜨겠어. 신고하는 족족 이 연행에 간다는 뜻이죠. 아, 못하는 애가 없으니까 그냥 이기잖아. 응? 그냥 저는 그냥 1인분 하는 애만 매칭해주면은 알아서 캐리하는데 참 라이엇이 못된 친구예요, 라이엇. 나는 이제 마스터 갈 제목인데 자꾸 이악 물고 내가 다이아 4, 다이아 3 여기 머물도록 일부러 그 매칭 조작하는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니까? <laughs> 왜 웃어? <laughs>